첫 번째는 그레이브즈이다. 이천십육 년 리메이크가 되고 피비이에서부터 필ban급 챔피언으로 심상치 않은 기운을 뿜은 그레이브즈. 스노우볼을 다른 챔프가 굴리면 눈덩이로 불어나지만 그레이브즈는 눈사태 수준으로 굴린다는 소문이 자자했다. 본섭 등장 후 overspec 챔피언답게 승률 오십육 퍼센트와 압도적인 value를 기록했으며 때문에 라이엇은 hotfix로 기본 이속과 거의 대부분의 스킬 데미지를 깎는 패치를 진행했다. 하지만 이후에도 사기성이 안 꺾이며 라이엇의 패치는 가볍게 무시하고 초식동물들은 그브에게 청맞는 일이 빈번했다. 두 번째는 르블랑이다. 출시되자마자 궁극기가 두 번 써지는 버그로 협곡을 난장판으로 만들었던 르블랑. 이 때문에 큐알알같이 인장을 세 번을 터트리는 미친 버그가 탄생했기에 미드 챔프들이 잠시 동안 숨도 못 쉬고 르블랑에게 노란하는 일이 있었다. 다행히 세 시간 만에 버그는 픽스되었지만 버그를 떼고 봐도 스킬에 정신나간 사거리와 피해량이 여전히 끔찍했고 결국 출시 삼 일 만에 성장 마나, 방어력 모든 스킬의 마나량과 피해량 모두를 깎는 대대적인 너프를 먹었다. 이후 고인물 유저들 사이에서는 삼일천하 리즈 시절 오피 삼 대장이라고 불리기도 하였다. 세 번째는 사미라이다. 이천이십 년 십 점 일구 패치에서 새롭게 추가된 챔피언 사미라. 출시 첫날 평가는 대부분 혼자 다른 게임하면서 알티에 불만 들어오면 pentakill이 가능한 미친 오피라는 평이 대부분이었다. 모든 스킬들의 데미지와 개수 자체가 말이 안되는 사기 수준이었고 궁을 누른 순간 아무도 사미라를 막지 못했다. 결국 출시 하루 만에 체력 데미지 모두 너프를 먹게 되는데 이는 르블랑 다음으로 가장 빠른 패치로 기록되었다. 현재도 조합에 따라서 현역으로 어느 정도 포지션을 자리하고 있다. 네 번째는 모데카이저이다. 구 점 일이 패치 때 고인챔프에서 리메이크된 모데카이저. 피비이 서버에서부터 사기라는 평가를 받으며 어느 정도 너프 후에 본 서버에 나올 것으로 예상되었지만 그대로 본 서버에 출시하면서 재앙이 시작되었다. top mid를 통틀어 픽률 이십팔 퍼센트에 승률 오십오 퍼센트를 기록했고 협곡의 챔피언들이 모데궁으로 갇혀 돈가스 망치로 두들겨 맞으며 맛있게 다져지는 상황이 아주 빈번하게 발생하였다. 이후 이틀 만에 패치를 통해 대폭 하향시키며 오피에서는 어느 정도 내려오게 되었다. 마지막은 갈리오이다. 원펀맨 갈리오로 유명했었던 갈리오. 칠 점 이일 패치에서 더 공격적으로 운용할 수 있게 기본 데미지를 줄이고 개수를 올리는 패치를 진행했는데 문제는 개수를 너무 많이 올려서 극딜 갈리오가 유행을 하기 시작했다. Q스킬에 정신나간 딜로 원딜 탱커 구분 없이 다 원콤나기 일쑤였으며 W스킬의 피해량 감소까지 에이피 개수를 달아서 탱킹이 아닌 조냐를 쓴 거 마냥 무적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 때문에 모든 구간에서 미친 value를 보여주었으며 하루 만에 hotfix 패치로 원펀맨 갈리오의 막을 내렸다. 이외에도 여러분이 알고 있는 챔피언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구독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